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Happy Monday and welcome back to WIN T V News Today. 첫 번째 소식입니다. The U S National Weather Service has announced that Phoenix, Arizona has set a new heat record of exceeding one hundred ten degrees Fahrenheit for thirty consecutive days, this far surpassing the previous record of eighteen days set in nineteen seventy-four.
전국적인 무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미 국립기상청은 남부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최고 기온이 삼십 일 연속 화씨 백십 도를 넘어서는 기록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이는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의 최장 기록인 십팔 일을 훨씬 넘어선 것입니다. 피닉스에서 기록적인 폭염으로 밤에도 고온이 유지되면서 애리조나주의 명물로 꼽히는 사구아로 선인장도 질식 탈수 증세를 보인다고 씨엔엔은 전했습니다. 사막에서 자라는 사구아로 선인장은 최대 십오 미터까지 자라며 기온이 내려가는 밤에 주로 생명활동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고온과 계절풍의 부재로 이런 선인장이 정상적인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캘리포니아주 경찰은 야생곰이 주택가에 출몰해 수영장에서 더위를 식히는 모습이 잇따라 목격됐다고 밝혔습니다. 미 기상청은 미국 내 많은 지역에서 낮 최고 기온이 화씨 백 도를 넘어섰다라며 최소 일억 칠천오백만 명이 폭염경보 및 주의보 아래 놓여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등도 더위를 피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공공도서관과 커뮤니티 센터에 냉각센터를 열었습니다. 폭염은 경제 손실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텍사스주의 경우 다음 달까지 폭염이 이어진다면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사칠 퍼센트 감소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While legislation is being passed in Illinois in efforts to rid the state of homelessness, Oakland, California, infamous for its high crime rate, is facing a dramatic increase of crimes against the unhoused, including mass destruction of their makeshift homes.
미국 최악의 범죄 도시로 악명 높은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의 요즘 이슈는 주 당국의 대대적인 양철집, 틴하우스 철거 사업입니다. 틴하우스는 집이 없는 사람들이 폐목재, 고철, 그리고 폐차 등을 얼기설기 엮어 만든 미국판 판잣집을 가리킵니다. 이 도심과 부도심의 공공부지나 빈 땅은 어김없이 이런 양철집 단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쇠퇴한 오클랜드는 조선, 철강, 기계, 전자산업이 융성했었습니다. 실직한 시민들이 빈민층으로 전락해 상당수가 노숙자로 길거리를 전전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도 프리츠커 주지사가 노숙자 퇴출을 위한 법안을 통과시킨 가운데 캘리포니아주는 오클랜드뿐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샌디에고 등지에서 대대적인 노숙시설 철거에 돌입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샌프란시스코 등 실리콘밸리의 중심가가 동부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의 켄싱턴 거리처럼 펜타닐과 코카인에 취한 노숙자 무리, 텐트 그리고 쓰레기 더미에 쌓여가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중산층 도시로 꼽히는 샌디에고마저 노숙자들이 밀물처럼 밀려들어 도시 외관이 바뀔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지금까지 엘에이에서만 만 사천여 명의 노숙자가 강제 퇴거했다라면서 한때 노숙자에게 천국으로 주목받던 캘리포니아는 이제 노숙자의 지옥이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Tim Scott has begun to take over the second place position over Ron DeSantis for candidacy in the upcoming twenty twenty-four presidential election. His high favorability rating of eighty-nine percent also puts him as a serious contender against former President Trump for the nomination.
내년 대선에 나올 공화당 후보 중 유일한 상원의원인 팀 스캇이 최근 이 위 자리를 넘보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스캇이 높은 호감도를 바탕으로 트럼프 후보에 대해 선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최근 퀴니피악대 여론조사에서 스캇 의원의 호감도는 팔십구 퍼센트로 집계돼 트럼프와 디산티스를 제쳤습니다. 뉴욕타임스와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 등도 스캇 후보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반 경선 분위기를 결정짓게 되는 아이오와, 사우스캐롤라이나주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첫 경선지 아이오와에서 디산티스와 스캇의 차이는 오 퍼센트포인트에 그쳤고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는 십삼 퍼센트를 얻은 디산티스를 스캇이 십 퍼센트로 바짝 추격하는 형국입니다. 그는 보수적 가치에 뿌리를 둔 낙관적 메시지를 자신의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특히 디산티스를 겨냥해 노예제는 단지 파괴적일 뿐이며 거기에는 희망이 없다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Kang Moon-hee, the chairman of the Chicago Runners Association, successfully completed the ultramarathon one hundred mile run, which took place over two days on the twenty-ninth and thirtieth across Illinois and Wisconsin.
지난 이십구 일과 삼십 일 양일간 일리노이주와 위스콘신주에 걸쳐 진행된 울트라 마라톤 백 마일 달리기에서 한인이 완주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시카고 육상협회를 이끄는 강문희 회장입니다. 최근 뉴욕 한인 미주체전에 다녀온 바 있는 그는 지난 주말에는 매저 백 마일 이벤트에 참가해 성공했습니다. 지난 이십구 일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한 이 경기는 일리노이주 오렌지빌에서 시작해 위스콘신주 벨리빌에서 끝나는 백 마일 코스로 출발 후 서른여섯 시간 안에 결승선을 통과해야 합니다. 마감 시간인 삼십 일 오후 여섯 시 안에 결승선을 통과한 강문희 회장은 그동안의 숙원을 풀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미 수년에 걸쳐 미국 쉰 개 전체주를 돌며 쉰 개 마라톤을 완주한 바 있습니다.
마라톤은 이십육 점 이 마일 거리인데 이번에 울트라 백 마일 대회는 무려 일반 마라톤의 네 배 정도의 거리를 일정 시간 안에 주파해야 합니다. 그동안 몇 번의 실패를 맛본 강 회장은 토요일부터 한숨도 안 자고 뛰었고 무사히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시한 내 결승선 테이프를 끊을 수 있었다며 한인 런투게더 마라톤 클럽을 비롯한 여러 한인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China is reducing its imports of American grains amid tensions, leading the nation to search for other sources, in particular from Brazil. Just this year, the volume of American corn exported to China has decreased by forty-eight percent compared to the previous year.
미중 갈등으로 중국이 미국산 곡물의 수입을 줄이면서 수입처를 다변화하는 가운데 브라질이 뜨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미국산 옥수수의 대중국 수출량은 일 년 전보다 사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미국 옥수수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마케팅 연도 수출량이 브라질보다 천사백만 톤 이상 적은 사천백구십일만 톤에 그칠 것이란 예상입니다. 브라질의 대두 수출량은 이천십삼 년 미국을 넘어섰고 올해엔 미국의 일 점 오 배를 기록하는 등 독보적인 일 위로 자리 잡았습니다. 삼십일 일 연방농무부에 따르면 브라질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마케팅 연도 옥수수 수출량은 오천육백만 톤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십오 년 만에 무려 일곱 배 가까이 늘어난 것인데 미국을 넘어선 건 미국의 가뭄이 든 이천십이에서 이천십삼 년도 이후 처음입니다. 브라질산 옥수수 등의 수출이 급증한 이유는 우선 미국 달러화 강세 때문으로 미국산 대비 경쟁력이 생겼다는 지적입니다. 멕시코가 미국산 유전자 조작 옥수수 수입을 금지할 채비를 하면서 반사 이익도 누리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기상재해와 전쟁 등으로 농산물 공급이 부족할 때마다 구원투수로 시장에 등판하던 브라질이 이젠 미국을 넘어섰습니다. 농산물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미국보다 빠르게 확대해가는 데는 농업에 알맞는 기후, 풍부한 노동력 등이 활용되고 있으며 정부 지원과 기업의 꾸준한 투자 및 연구개발이 브라질을 농업 강국으로 만든 원동력이라는 분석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Last weekend, while being transferred from Chicago O'Hare International Airport to training facilities in Indiana and Michigan, a group of police dogs were found dead after the vehicle's air conditioner malfunctioned. Eight out of eighteen police dogs were found dead in the cargo compartment due to heat stroke.
미국 대부분 지역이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자동차로 이송되던 경찰견들이 에어컨 고장으로 무더기 폐사했습니다. 지난 주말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에서 인디애나주, 미시간주의 훈련시설로 이송 중이던 경찰견 열여덟 마리 가운데 여덟 마리가 차량 화물칸에서 죽은 채 발견된 것입니다.
운전자는 백 킬로미터 정도 가다가 개들이 짖는 소리를 듣고 나서 인디애나주 레이크 스테이션시에 있는 휴게소에서 차를 세웠습니다. 화물칸을 열자 이미 여러 마리는 죽어 있었고 기진맥진한 채 제대로 숨을 쉬지도 못하고 쓰러진 개도 여러 마리였습니다. 화물칸의 에어컨은 고장나 있었으며 뜨거운 열기 속에 물이 담겨있던 그릇은 말라 있었습니다. 동물보호단체 호버트 휴메인 소사이어티 측은 개들이 열사병 징후로 침을 뱉고 비틀거리고 구토하고 경련까지 일으켰다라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동물 학대로 인한 것이 아니라 화물칸 에어컨 장치 고장 때문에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동물보호 관계자들은 이런 이상고온에서 동물 이송은 애초에 하지 말았어야 했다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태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The Illinois Cook County Medical Examiner's Office announced the statistics on opioid-related deaths in twenty twenty-two. Nearly two thousand people died of opioid overdoses, and more than ninety percent of these deaths involved fentanyl.
쿡카운티 의료검시관 사무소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 건의 오피오이드 약물 과다 복용 사망 사례를 확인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에 천구백삼십오 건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구십일 퍼센트 이상이 펜타닐과 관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펜타닐이라는 약물은 헤로인보다 최대 쉰 배, 몰핀보다 백 배 더 강력한 성분을 가졌습니다. 흑인이 희생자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약물 과다 복용 사망 사례의 칠십 퍼센트는 시카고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연령 그룹은 오십에서 오십구 세며 가장 어린 약물 과다 복용 사망 사례는 시카고 소재의 십이 세 소년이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으로 다양한 비영리 기관들은 나르칸 디스펜서와 펜타닐 테스트 스트립 등 피해를 감소시키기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영리 기관들의 구성원들이 노력을 해도 위기는 더욱 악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Trader Joe's is under fire for the second time in a week after announcing a third and fourth recall of their products potentially contaminated with rocks and insects. While last week the store recalled two of its cookie brands, it has now also put its broccoli cheddar soup and falafel on recall.
트레이더조의 브로콜리 치즈 수프에 벌레가 들어가 있을 수 있으며 쿠키 제품 두 가지도 유사한 우려 때문에 리콜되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트레이더조는 칠월 십팔 일부터 구월 십오 일까지의 기한을 지닌 브로콜리 치즈 수프가 리콜 대상임을 발표했습니다. 일리노이를 포함한 서른다섯 개 주에서 판매되었던 팔라펠도 리콜됐습니다. 트레이더조의 대변인은 공급업체에서 제조 과정에 문제가 있어 벌레와 돌이 들어갔다고 말했습니다. 트레이더조는 얼마나 많은 제품이 영향을 받았는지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지는 않았으며 공급업체들의 이름 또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프디에이 공지에 따르면 수프 리콜로 이미 일곱 개 주에 만 천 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추산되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 will see you back here tomorrow on WIN T V News Today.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